안녕하세요, 조마루입니다. 현재 시간 8시 48분 지구라트에 들어가기 위해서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배가 너무 아픈데요. 이거 입장 시켜놓고 화장실 가려고요. 정말 인간의 존엄성을 잃을 정도로 배가 아픕니다만 지구라트 입장 시켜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랬는데도 못 들어가진 않겠지? 오늘은 진짜 들어가고 싶습니다. 49분. 오케이, 제발. 이렉 뭐야, 불길하게. 오케이, 들어왔다. 제발 튕기지마. 오, 뭐야. 또 100만 아대만 빨렸어. 짜증나 진짜. 열받아 진짜. 갑자기 배가 안 아프네 또 지금. 이게 오긴 왔습니다. 100만 아데나 다시 돌려주는 거 맞는데, 근데 너무 허무하다. 나 진짜로 스탑워치까지 딱 맞춰놓고 이거 딱 열리자마자 들어갔거든요. 정말 1초 차이인 것 같은데 너무 억울하네요. <laughs> 각성이나 한번 도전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라도 성공하면 모든 걸 용서합시다. 제발. 아픔이 두 배가 되었고요. 오늘 저 지구라트 영상 올린다 그래가지고 기다리셨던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나마 못 들어갔다는 보고 드립니다. 너무 아쉽네요. 내일 다시 한번 시도해 볼게요. 내일. 그리고 마스터는 너무 오버 아닙니까? NC소프트 여러분들. 인터월드 정도로 해서 사람 좀 줄여서 이렇게 하는 게 좋지 않나? 마스터 1000명은 너무 치열해요. 린엠이 망했다 망했다 하지만 마스터 기준으로 1000명은 1초 컷입니다. 진짜로. 아직 린엠이 건재하다는 거 잘 확인했고요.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모두들 편안한 밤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